주말이라서 주말엔 거의 풀로하고, 제가 미포를 오십오만 점인가? 미포만 제가 오십오만 점, 오십육만 점 됐나? 지금은? 더 넘었나? 클릭을 안 해봤는데 차라리, 차라리 듀오를 하려고요. 아, 듀오 안 하고 듀오 안 하고 그 뭐지? 듀오 올라, 듀오로 막 올라갔다는 소리 듣기 싫어가지고 듀오로 안 합니다. 그리고 제가 딱 솔랭으로 가기로 해가지고 지금 다 돌리는 거예요? 해쭈님하고 루가님 만나는 거 아니야? 그러면? 좋아, 이지 카르마가 이렙이 안 돼서 뒤에 찌그러졌습니다. 모르가나 마나관리 좀 하면 좋겠다. 어? 스킬을 맞으면 얘기는 달라짐.
그들이 겁먹는 건 당연하지.
모르가나님 나이스. 아, 앞에서 맞아주지 마. 이즈리얼 도벽이란 말이야. 오케이, 아, 좋아요. 일단 미드 느낌 좋습니다. 카타리나가 따였다. 우리 아트록스가 컸다. 그라가스가 웃고 있다. 다 내 덕분이야. 그 하하하하. 탱청. 어? top이 벌써? 좋아, 이거. 오케이, 나이스. 아, 서포 잘했다. 어, 날 끈다고? 날 끈다고? 그럼 너 죽는데? 뭐야? 아니, 딸피면서 이거까지? 오케이, 더블 킬! 봤습니까? 아, 이즈리얼이 나한테 거리 주면 죽는 거야. 서포 차이 인정하면 인정해야지. 땡땡땡땡땡땡 청. 결국 공포게임 제가 아까 울었어요. 아까 너무 <laughs> 진짜 아까 화이트데이 하다가 화이트데이 게임이 초딩 게임이라는 거야. 그래가지고 초딩 게임이라고 했더니 막 귀신 튀어나오고 막 나 눈물 튀어오고 나오고 막 진짜 방송하다 처음으로 울어봤네. 오케이, 밀었다 밀었다. 우리가 top 간다 하자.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 베인이라고?
도전이라면 환영한다.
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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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!
어, 아, 처형이야? 어, 나이스다. 어, 그래가지고 잘했다. 어, 나이스. 그렇게 막 우냐고 말했던 게 뚫, 뚫, 뚫리면 돼. 어, 나이, 어, 나이, 아, 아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나이스. 할 뻔했는데 깝이다. 베인 잘하네. 어? 오케이, 오케이. 아, 좋다. 오, 이즈리얼도 땄어, 리븐이. 아, 좋아. 우리 팀. 달달해. 아, 아, 나이스. 오케이. 가자. 잡자. 오케이. 아, 좋다. 십구 점 얻으면 팔십일 점이죠? 팔십일 점 플러스 십구 점이면 딱 지금 딱 두 판 이기면은 그러면 나 그거네. 십구 점, 십구 점 더하면 삼십팔 점이니까 딱 그럼 백 점 되니까 거기서 그러면 딱 그거지.
뭔 개소리야!
아, 좋다. 팔십일 점! 좋아, 팔십일 점! 그럼 딱 한 판 이기면 된다. 탱청. 오케이, 라인 다 먹었고. 베인 때려주고, 베인 때려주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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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때려주고. 아, 라마 쏜다, 라마 쏜다. 아, 레오나 못 살 것 같은데? 어, 베오나. 뭐야, 베인. 아, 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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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. 나 원딜이다. 야, 들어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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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짜식들. 아, 람머스 또 온다. 람머스 또 와. 몇 번이야, 이 친구. 왜 이래, 나한테.
적에게 당했습니다.
아, 그러면 저한테 응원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우리 정글 따이네. 아, 끌려버렸다. 베인 때려. 베인 때려. 베인 때리면 돼. 어, 이거 잡겠는데? 한 대 더! 아, 이게? 아, 이게 수호자가?
적을 처치했습니다.
뭐야, 저 친구. 레오나 끌려고 한 건가? 집 가야겠다. 그쵸, 제가 끌려주면서 다 한 거예요. 아! 아, 정말로 다. 제발. 오케이, 레오나가 맞았다. 어? 제발! 빠져있어, 레오나! 어? 잘 들어왔다. 어, 나이스, 나이스! 빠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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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져! 아, 쟤도 왔는데!
람마스! 람마스! 나이스! 아, 달달하다. 안 맞았어, 공이. 아, 이거 진다! 아. 레오나님, 내 옆에 있어줘요. 아, 레오나가 내 옆에 있었으면은 나 안 죽고 베인 잡고 다 딜러서 이기는 건데. 아! 그런가 봐요. 내 궁을, 내 궁을 믿을. 아! 아! 블리츠 어떻게든 나 잡겠다고. 오공이 너무 들어갔어. 쟤도 있는데? 오케이. 제발! 나이스! 아, 좋아요. 레오나가 죽었지만 애쉬가 산 게 더 이득. <laughs> 땡땡땡땡땡땡 청. 아, 제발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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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! 아, 우리 팀! 아, 우리 팀 나 잘 지켜줘. 나이스. 또 와, 또 와, 또 와. 블라디 온다, 블라디 온다. 아, 호호호. 오, 좋아. 오케이! 나이스! 아, 좋아요. 진짜 짜릿하다. 오케이! 아, 애쉬 프리 딜. 니들 다 죽었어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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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아, 상대팀 뭐하노. 내가 펴펴하고 죽는다고? 내가 어떻게 죽었지? 나 내가 어떻게 죽더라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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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탱청. 바로 먹는다, 바로 먹는다. 이 자식들. 어, 안 돼, 아. 아, 진짜. 걸렸어. 오케이, 자르자, 자르자. 자르자. 오케이! 아, 보셨습니까? 내 발사를. 아, 이걸 왜 혼자 들어가서 잘린 거야? 이거 라인 밀고 들어갔는데? 왜 들어갔지? 한 명 잘랐는데 이거 이득을 못 보냐?
살았어. 아! 초냐. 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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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핀! 아! 아하. 궁! 오케이. 블라디 따자, 블라디. 제드, 제드. 하나, 둘, 셋. 오케이! 아, 좋아요. 오케이, 가자, 가자. 밀자, 밀자, 밀자. 쭉 들어가, 쭉 들어가. 게임 이겼다. 아, 이겼다. 골드 가자!